안녕하세요. 조곤조곤의 현패디입니다. 이번에는 작년에 했던 거랑은 조금 다르게 조금 심플하고 좀 가볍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짜 준비 기간이 거의 없었어요. 이전에 이 자리에서 이제 지인 중에 아는 분이 브랜드를 하는데 여기 장소가 솔직히 조금 임대료가 저렴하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부랴부랴 준비를 해갖고 오래 걸리지는 않았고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전과 다르게. 일정 맞추는 게 항상 가장 힘든 것 같고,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매번 새로운 시즌에 새롭게 패션쇼 컬렉션을 예전처럼 준비하듯이 새로운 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소비자분들이 납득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해야 하니까 기존 고객분들 또한 우리 옷을 가지고 계실 테니 그 옷이랑 매칭해서 같이 착용을 해도 이상하지 않게끔 디자인하는 게 어떻게 보면 목적이었죠. 변화되는 과정에서 같이 이렇게 접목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제가 이번에 준비한 것 중에 딱 아이템이라기보다 사시코로 작업을 한 게 있어요. 일일이 손으로 다 바느질을 직접 했기 때문에 가장 힘들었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애착이라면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이번에는 이전에는 항상 창의적인 거, 남들이 못하는 거, 다른 브랜드에서 안 하는 거, 없는 거, 이런 것들과 트렌드를 반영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올해는 트렌드보다는 뭐 이것 또한 트렌드라면 트렌드일 수 있기는 한데, 제가 어렸을 때에 자주 입었던 스타일이나 조금 더 무난하게 많은 분들이 소화할 수 있도록 뭐 엄청 오버사이즈도 아니고 엄청 스키니한 것도 아니고 레귤러한 핏들에서 조금씩 클래식 무드에서 조금씩 현대적인 스트리트한 무드를 접목시킨 것들이 이번 시즌인 것 같아요. 이 얘기를 하기가 조금 애매한데 <clears throat> 제가 미국 이제 팝업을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선보일 만한 아이템들을 몇 가지를 여기에서 테스트 삼아 제가 이제 showing을 했는데 그것들이 생각보다 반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솔직히 좀 고민 중입니다. 사시코 작업도 그렇고 이제 reworked 예전부터 제가 패션쇼 할 때부터 해왔던 건데 그 reworked를 잠깐 작년 시즌에는 좀 쉬었다 가는 식으로 배제했었는데 이제 미국 팝업하는 스토어의 CEO가 그런 것들을 좀 원해서 그러면은 우리가 잘하는 거 한번 해서 보여줄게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것들이 여기서도 조금 반응이 있더라고요. 부족한 거라고 하면 고민은 됐어요. 내가 예전에 하던 것과 다르게 너무 심플하게 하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와서 이전에 저희 브랜드가 가지고 있던 그런 것들을 약간 찾는 것 같은 눈빛? 그런 부분 때문에 고민은 됐죠. 과연 내가 어느 쪽으로 내 고집으로 지금 하고 있는 대로 끌고 나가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전의 고객분들을 위해서 그 전의 무드를 조금 더 반영해서 해야 할까, 이런 부분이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인테리어가 작년 FW 때는 웨스턴 무드를 내기 위해서 마구간처럼 연출하기도 했고, 그 전 시즌에는 약간 영국의 어떤 올드한 오래된 스토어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고가구 같은 것들을 많이 렌트해서 디스플레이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 장소를 딱 보고서 아, 가장 깔끔하게 하기에 좋겠다, 뭐 군더더기 없이 그런 생각으로 일단 행거도 그냥 black and white로 이렇게 조율해서 하고, 딱히 여기는 뭐 피팅룸도 기존에 준비가 돼 있어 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신경을 안 써도 됐던 것 같아요. 같은 서울이고 같은 hot place라도 진짜 오는 고객님들은 다르다? 그게 저한테 가장 임팩트였던 것 같아요. 성수동, 한남동 뭐 다 hot place잖아요. 그런데 그 장소마다 오는 고객님들이 다를 거라고 어느 정도는 생각은 했는데 그게 굉장히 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한 가지 배웠죠. 아, 가는 지역마다 다르니까 내 색깔과 더 맞는 지역을 찾든지 아니면은 그 지역에서 하기로 조금 더 일찍 플랜을 잡아서 그 지역에 맞는 이제 looking이나 인테리어나 옷들을 준비를 해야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확실히 느꼈던 게 임대료가 조금 저렴하면 내가 조금 판매율이 조금 저조하든 판매율이 높든 둘 다 이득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전에는 성수동 연무장길에 딱 메인 거리에서 해가지고 굉장히 진짜 임대료가 비쌌는데, 이제 앞으로 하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획하신다면 제 경험이 무조건 맞는 건 아니지만 임대료에 무서워하지 말고 조금 더 사람들이 많은 장소와 다양한 연령층들이 가는 곳이 오히려 효과는 더 볼 수 있다. 네. 일단 만약에 혹시라도 제 얼굴을 기억하시고 제 채널에 보셔서 이분 그분인데 라고 하면 이 영상을 통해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제가 준비하는 것들이 뭐 아직은 확실치 않지만 제가 이번에 미국에서 하는 팝업이 정말 좋은 성과를 낸다면 저는 조금 더 미국 쪽에 기반을 두고서 제 브랜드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제가 하고 싶은 디자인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영상에서 구앤디님이랑 얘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다양성, 그리고 조금 더 정제된 느낌도 있어야 되고 완성도도 좋아야 되고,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 어느 정도 이상의 완성도와 디자인을 만들어내야 되고 다양한 걸 보여줘야 되는데, 참 아쉬운 게 한국에서는 유행하는 트렌드만 따라간다, 아니면은 가격 대비 성능에서 성능을 생각을 안 하고 가격이 싸면 그걸 가성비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이번에 미국에서 준비하는 것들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또 보시게 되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 제가 생산하는 가격을 거의 신경을 안 쓰고 만들었어요. 물론 그게 성과가 아직 미국에서 해보질 않아서 어떻게 돌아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좋은 성과가 난다고 한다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냥 단순히 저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이 브랜드를 운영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꿈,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 이 브랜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제 꿈을 이루고 제가 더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는 장소를 더 많이 치중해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오늘도 이렇게 뭐 제 인터뷰 영상, 짧은 인터뷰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의 행보도 조곤조곤 통해서 이렇게 업로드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